시간에는 넓이, 역함수와 함수와의 관계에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나 역함수를 이용한 넓이, 이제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첫 번째는 이런 겁니다. 자, 역함수가 에프엑스가 있고요. 음, 요런 에프엑스가 있고요. 자, 에프엑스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역함수지. 역함수는 어떻게 되니? y는 x에 대해서, 이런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 함수 역함수겠지. 그래서 요런 역함수. 자, 에프엑스와 f inverse x 간에 여기 있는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어차피 얘는 이렇게 돼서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잖아. 그래서 여기 있는 것은 이렇게 구하면 되겠지. 쉽게 쉽게 생각하세요. 자, y는 x랑 y는 에프엑스. 자, 에프엑스랑 y랑 얘랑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그치? 넓이에 몇 배를 하면 됩니까? 두 배를 하면 되지. 곱하기 두 배. 왜냐면 여기 두 개거든. 그치? 자, 그래서 얘는 에프엑스 빼기 x, 이거를 integral, 여기가 알파하고 베타라고 하면 알파에서 베타까지 에프엑스 빼기 디엑스에 얘 디엑스에 몇 배를 하면 되노? 두 배를 하면 된다 이 말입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일단 물론 이거는 이제 위에서 밑에 걸 빼야 되는 거지. 절대값이 되겠죠. 양수로 돼야 돼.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에프엑스가 위에 있을 수 있고 에프엑스가 y는 x 밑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얘는 위에 거에서 밑에 걸 빼면 됩니다. 알겠죠? 음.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역함수와 에프엑스의 넓이는 역함수를 굳이 구하려고 노력하지 말고요. 에프엑스와 y는 x와의 넓이를 두 배를 하면 됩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 두, 중요한 건 두 번째 거예요. 두 번째 거를 그림을 조금 잘 그려야 될 텐데 한번 볼게요. 자, 얘가 에프엑스가 있어요. 에프엑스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지엑스가 있어요. 지엑스가 누구냐면 f inverse x예요. f inverse x와의 교점, 요 f inverse x와 f inverse x가 있는데 이거의 이제 적분 구간에 대해서 넓이를 구하라고 나오는데 특별하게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다 이런 건 아닌데 이제 이런 경우가 있다 이 말이야. 자, 요게 있고, 자, y는 x입니다. 얘가 y는 x인데, 자, 어떤 역함수가 어떤 함수가 요렇게 생겼다고 합시다. 이렇게 이렇게 생겼다고 합시다. 그러면 얘의 역함수는 아마 이렇게 요거의 대칭이니까 아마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 우리가 편의상 여기에 있는 알파에서 여기에 있는 베타까지 베타까지 여기가 베타라 하자. F베타, 베타. 자, 여기가 y는 에프엑스. 아셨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알파에서 베타까지 에프엑스는 여기 넓이가 되는 거야. 그지? 여기 넓이가.
그렇잖아요. 자, 근데요, 얘가 어떤 게 있냐면 또 여기서 요렇게 자, 여기에서 혹시 얘가 F알파와 F베타가 되는 게 있어요. 자, 얘가 지엑스인데 지엑스는 누구냐니까 얘는 F inverse X예요. 자, inverse X에 어떤 구간이 주어졌는데 여기가 우연찮게도 여기 있는 좌표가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여기가 C하고 D인데 얘가 우연찮게 얘가 F알파를 집어넣으니까 C가 나오고 F베타를 집어넣으니까 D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얘를 따로따로 얘 더하기 이 부분의 초록색 부분하고 보라색 부분의 넓이를 더하래. 이걸 어떻게 구해요? 그러면 역함수를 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하는데 아니란 말이에요. 자, 얘가 알파알파는 어떻게 되냐면 얘를 이동시키면 얘를 이동시키면 얘가 대칭이 여기잖아. 여기가 C, G의 F 인버스의 뭐 C가 되는 건데 여기를 이동시키면 얘가 여기가 F 알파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를 여기에 대칭시키면 여기가 F 베타가 되는 거예요. F 베타가. 자, 그러면 얘의 보라색의 넓이는 얘의 넓이하고 같잖아. 그러니까 지금 문제에서는 얘의 초록색 부분의 넓이랑 빨간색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이 큰, 자, 여기 있는 큰 직사각형 넓이에서 요 직사각형 넓이를 작은 직사각형 넓이를 빼면 되잖아. 그치? 그런데 큰 직사각형에 여기는 여기 있는 길이는 F 알파가 되는 거고 여기 길이는 베타가 되는 거잖아. 아, F 알파가 아니라 F 베타. F 베타가 되는 거고 여기는 베타가 되는 거잖아. 그 다음에 여기 작은 거는 여기는 F 알파가 되는 거고 얘는 요 길이는 알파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큰 직사각형에서 작은 직사각형의 넓이를 뺀 게 얘잖아. 그치? 여기가 베타고 여기가 F 베타예요. 그죠? 왜냐면 여기가 베타 컴마 F 베타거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알파 컴마 F 알파야. 그지? 그래서 여기는 알파고 얘는 F 알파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큰 직사각형의 넓이는 뭐고? 베타 곱하기 F 베타가 되는 거고, 작은 직사각형은 알파 곱하기 F 알파가 되는데 얘를 서로 빼면은 여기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된다, 이 말입니다. 결국에는 얘는 어떤 개냐면 얘에서 얘 두 개를 곱하고 그 다음에 얘에서 얘 두 개를 곱한 거를 빼주라 이 말이야. 베타 곱하기 F 베타 빼기 알파 곱하기 F 알파, 이렇게 하면 여기 있는 특수한 여기 있는 넓이가 적분값이 나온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이거 두 개를 조금 기억해 놓습니다. 자, 역함수에 관련해서는 이 두 개가 가장 많이 나오니까 물론 변형시켜 가지고 다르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얘를 조금 기억해 두세요. 아셨죠?